아니, 이거 참 밥 먹는 걸 숨길 수가 없잖아. 마이크를 끄고 먹으면 내 입이 움직이잖아. 이거 참 몰래 먹기 힘들구만. 최대한 입 안 움직이고 먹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잘 보이잖아. 입이 있잖아요. 이거 제가 안 움직이고 있거든요. 근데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는 거예요. 저 안 움직이고 있어요. 나, 나 저렇게 경박하게 밥 먹지 않아요. 이거 모함이야. <laughs> 나 저렇게 이상하게 밥 안 먹어. 이거 봐. 내가 이렇게 먹잖아? <laughs> 나 이렇게 경박하게 안 먹어. 아니야.